창부 타령하면은 참 좋은 노래죠. 그죠? 춤이 저절로 나오는 얼씨구 절씨구 하저저네 아니 놀고서 못한. 왜 나는 반주 안 해줘? 처음부터 아주 오늘 좀 그러네. 예, 좋습니다. 자, 이번에 젊은 세대들입니다. 나나리가 나와서 여러분에게 예, 12달이 다 좋아 하는 걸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나라 박수와 함께 감사하시겠습니다.
읊어보게 읊어나보게 12달 내력을 읊어보게. 1월은 어떤가?
엄동설한 매서워도 수정 같은 하늘 위에 청홍으로 실을 내어 연날리기 좋을 때죠. 2월은 어떤가?
오랜만에 친구 만나 정담하기 해가 짧죠. <laughs> 그럼 3월은?
3월이라 삼진날에 강남제비 돌아올 때 해는 점점 길어지고 꽃은 피고 새싹 돋네.
4월이라 비가 내려 온들역을 적셔주니 5월이라 물을 내고 단옥을 뛰러 가보세.
일러보게 일러나보게 12달의 내력을 일러보게. 6월이라 보리밭에 황금 물결 넘실넘실. 7월이라 힘을 내고 백중놀이 즐겁구나.
8월이라 한가위에 송편비저 차례하고 동산에 달 뜨거든 달맞이 하러 가보세.
일러보게 일러나보게 12달의 내력을 일러보게. 9월이라 중양절에 국화주를 빚어놓고
10월 3달 맑은 하늘 단풍 구경 졸시고
11월 동짓날에
붉은 판집 쏘아놓고서 12월 흰긴 밤에 군불을 지펴놓고 우리 님과 마주 누워 사랑가가 얼씨구나.
더우면 더운 대로 추우면 추운 대로 어떤 날이든 좋아. 12달이 다 좋아.
일러보게
일러나 보게 12달의 매력을 일러보게. 어떤 달이든 좋아.
12달이 다 좋아.
어떤 달이든 좋아.
12달이 다 좋아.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하니 더욱더 좋아.
어깨춤도 추어가며 신명나게 놀다가 보세.
얼씨구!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민요 앙상블 나나니의 저는 박수영,
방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먼저 들려드린 노래는 12달이 다 좋아라는 곡이에요. 여러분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았죠? 여기 아까 전에 제가 옆에서 봤을 때 마술 이런 거 공연할 때 굉장히 큰 호응과 굉장히 큰 목소리가 들렸는데 지금 여러분 목소리가 너무 작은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내려가고 싶어져요. 여러분 큰 목소리 내주실 수 있으시죠? 여러분 오늘 날씨 엄청 좋았죠? 네, 이 좋은 날씨만큼 저희도 너무 기분이 좋아서 여러분과 함께 즐기고 싶어서 12달이 다 좋아라는 노래를 들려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다음으로 준비한 노래는 아름다운 나라라는 노래예요. 이 노래를 들려드릴 때는 우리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혹시 추임새라고 들어보셨나요? 한번 같이 해보실까요? 얼씨구! 같이 얼씨구, 얼씨구, 좋다, 좋다 해보실게요. 얼씨구!
얼씨구!
좋다!
좋다!
잘한다!
잘한다!
에이! 그렇죠. 오, 네. 네, 아름다운 나라 들려드리겠습니다.
저 산자락에 긴 노을 지면
아, 에이!
걸음걸음도 살며시 달님이 오시네. 밤 달빛에도 참 어여뻐라
좋다!
골목 골목선 담장은 달님을 반기네. 겨울 눈꽃이 오롯이 앉으면 그 포근한 흰빛이 생바람도 새우니 참 아름다운 많은 꿈이 있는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냐. 큰 바다 있고 푸른 하늘 가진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냐. 강물빛 소리, 산 낙엽 소리, 천지 사방이 고우니 즐겁지 않은가.
얼씨구,
바람꽃 소리, 들풀 젓는 소리, 아픈 청춘도 고우니 마음 즐겁지 않은가. 참 아름다운 많은 꿈이 있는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냐. 큰 바다 있고 푸른 하늘 가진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냐. 얼씨구! 그 추위도 견뎌내 나무의 뿌리가 봄 그리운 마음으로 푸르다. 푸르게 더 푸르게 수만 잎을 피워내 한 줄기로 하늘 향해. 얼씨구! 참 아름다운 많은 꿈이 있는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냐. 큰 바다 있고 푸른 하늘 가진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냐. 아름다운 나라.
감사합니다.